여러분, 지금까지 배웠던 우리 10개의 문장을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한국어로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바로바로 베트남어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자, 어제 너무 과음을 했어요. 여러분 약국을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우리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그렇죠. 말하세요. 여러분 빨리 말하세요. 자, 머리 아프다 어떻게 했어요? Nhức đầu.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 Em nhức đầu quá. 다시 한번 Em nhức đầu quá. 다시 한번 Em nhức đầu quá. Em nhức đầu quá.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Nhức đầu, 머리 아파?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여러분이 사실은 술 때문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숙취해소제 있을까요? 라고 질문합니다. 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있나요? 하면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Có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해독. Thuốc giải rượu không? 다시 한번 có thuốc giải rượu không? 다시 한번 có thuốc giải rượu không? 여기서 숙취해소제 베트남어로 어떻게 쓸까요? Thuốc giải rượu. 다시 한번 thuốc giải rượu. 그럼 그거 있나요? 하면 có thuốc giải rượu không? 다시 한번 có thuốc giải rượu không? 오케이, 있대요. 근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죄송한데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봐요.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렇죠. 이거부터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Cái này phải uống như thế nào? 다시 한번 Cái này phải uống như thế nào? 그렇죠. 이거 어떻게 마셔야 되냐? Cái này phải uống như thế nào? 그렇죠. Cái này phải uống như thế nào? 자, 여러분 중간중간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갑니다. 여러분 약을 먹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지금 방금 저처럼 뭔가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안 되겠다. 빨리 병원을 가봐야겠다. 그래서 물어봐요. 언니 죄송한데 근처에 병원 있나요? 근처 병원 있나요? 어떻게 할까요? 있나요? 또 나오죠. Có부터 나옵니다. 자, 어떻게 했을까요? Có bệnh viện nào gần đây không? 다시 한번 Có bệnh viện nào gần đây không? 다시 한번 Có bệnh viện nào gần đây không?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죠. 자, 마지막으로 북부로 어떻게 한다? Có bệnh viện nào gần đây khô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할 때는요, 끌어주시고요. 제가 딱딱 끊는 부분을 정확하게 끊어서 해주셔야지 느낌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가가지고 진찰 등록을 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자, 요거 우리 등록하다 배웠습니다. 옛날에. 어떻게 얘기했죠? Rất là dễ, không khó đâu các bạn. 안 어려웠어요. 뭐였어요? Đúng, 맞아요. Em muốn, 그렇죠. 나는 뭐 원해요. 뭐를? Đăng ký, 그렇죠. 자, 진찰하다, khám bệnh. 다시 한번 em Đăng ký khám bệnh. 다시 한번 em muốn đăng ký khám bệnh. 오케이, 마지막 복부를 어떻게 한다? Em muốn đăng ký khám bệnh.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오케이 하면서 뭐 em tên là gì, 뭐 이름이 뭐냐고 해서 이름이 뭐다 막 이렇게 써요. 막 했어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드디어 의사 선생님 bác sĩ를 만납니다. 의사 선생님이 bác sĩ죠, bác sĩ. 그래서 bác sĩ를 만났더니 왜 뭐 무슨 문제냐요. 그래갖고 제가 저 어제부터 감기 걸렸어요. 자, 감자 들어가죠. 뭐였죠? 감기 걸리다? 맞습니다. Bị cảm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Em bị cảm. 오케이, 어제부터 하면 어떻게 해요? Từ hôm qua. 다시 한번 em bị cảm từ hôm qua. 다시 한번 em bị cảm từ hôm qua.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죠. 나는 감기 걸렸다. Em bị cảm. Em bị cảm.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러면 혹시 <clears throat> 기침이나 뭐 콧물을 흘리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Em có ho hoặc là sổ mũi không? 뭐 이렇게 물어봤어요. 제가 아니요, 저는요 기침과 콧물을 흘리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이거 기침 뭐였어요, 여러분? Ho, 그렇죠. Ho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콧물 흘리는 거 어떻게 했어요? Sổ mũi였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그걸 하지 않으니까 em không ho và không sổ mũi. 다시 한번 em không ho và không sổ mũi. 오케이. 나는 기침 안 한다. Em không ho và không sổ mũi. 오케이, 좋습니다. Em không ho và không sổ mũi. 그러면서 저는요 목 안이 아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렇죠. 나는 느낀다. 오케이. 자, 어떻게 했었어요? Em thấy đau 아파요. 자, 목 안에 cổ họng. 그렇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Em thấy đau cổ họng. 한 번 더. Em thấy đau cổ họng. 한 번 더. Em thấy đau cổ họng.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선생님이 목 감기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laughs> 선생님 목 감기라고 얘기를 하면서 혹시 뭐 지금 약 처방할 건데 뭐 알러지 있는 거 있어요? Em có bị dị ứng gì không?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저 항생제 알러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어떻게 얘기할까요? 자, 알러지가 있다. Em bị dị ứng 이었죠. 뭐요? Em bị dị ứng. 그렇죠. 뭐요? Em bị dị ứng. 자, 뭐에? Thuốc kháng sinh. 그렇죠. 항생제. 다시 한번 해볼까요? Em bị dị ứng thuốc kháng sinh. 오케이, 한 번 더. Em bị dị ứng thuốc kháng sinh. 다시 한번 Em bị dị ứng thuốc kháng sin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래서 선생님께서 해줬어요. 여러분 나와가지고 이제 진찰료를 내면서 근데 죄송한데요. 의료보험 되나요? 의료보험! 방금 전에 배운 내용입니다. 보험. 되게 표현 비슷해서. 보험, bảo hiểm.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Bảo hiểm y tế được không? 다시 한번 bảo hiểm y tế được không? 오케이, 한 번 더. Bảo hiểm y tế Được không? Bảo hiểm y tế được không? Bảo hiểm y tế được không? 오케이, 두 개씩 끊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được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된대요. 그래갖고 우리는 또 이제 보험, 의료보험 처리도 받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그동안 10일 동안 100문장 정말 정말 끝이 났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내가 아직까지 선생님 좀 애매하고요. 아직 내게 안 된 표현이 있어요. 그러신 표현들은요, 꼭꼭 다시 한번 여러분 리뷰를 조금 해가지고 자신의 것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여러분 뭐든 외우면요, 일단 단기 기억으로 갑니다. 그 단기 기억을요, 여러분이 조금 더 한 번 더 리뷰를 했을 때 그게 장기 기억으로 가요. 그러다가 나중에 여러분이 그걸 여러 번 여러 번 쓰면 그게 이제 working memory까지 갑니다. 근데 그거는요, 반복적인 게 굉장히 필요해요. 이 working memory까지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장기 그 기억력에 들어가도 우리가 working memory까지 가지 않으면 바로바로 응용할 때 단어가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의사 선생님을 부를, 의사 선생님 말하려고 하는데 의사 선생님이 바로 안 나오는 거죠. 그럴 알고 있는데 안 나와요. 그럴 때는 아직까지는 장기 기억력에 있는 거예요. 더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Working memory까지 갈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 먼저 좋아요와 구독, 알람 그리고 채널 많이 많이 홍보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까지 여러분이 저한테 후원해주시는 여기 슈퍼챗 아래 계좌로 후원해주시는 거는 모두 베트남 아동 SOS 아동 마을로 기부가 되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목표 금액이 그렇게까지 많이 달성되진 못했고 저도 상황이 안 좋은 건 알지만 1,000원, 2,000원이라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마음을 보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내일 안에 이걸 기부한 것을 영상을 찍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올려서 같이 공유할 거니까 여러분 저 믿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10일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따라와 주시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 초보 유튜버이기도 하고 사실 쉽지 않은데 되게 꾸준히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재밌다고 해주시고 그리고 아, 너무 콘텐츠가 좋아요라고 할 때 정말 힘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덕분에 저도 이렇게 10일 동안 즐겁게 재밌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Cảm ơn các bạn rất nhiều. 여러분들이 베트남어를 공부하는 이유가 각자 각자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는 뭐 사업 때문에, 누구는 뭐 제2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뭐 각자. 그런데 다 모두 다 자신만의 꿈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그 꿈에 이 10일 동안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항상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laughs> 여러분 항상 응원하고요. 우리 항상 행복해요. 행복하세요, 여러분.